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용 환경 악화로 실업급여 수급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강원도 내 실업급여 신청자는 이천오백팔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이천육십사 명보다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실업급여 수금액도 삼백오억 육천여만 원으로 삼십칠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나면서 오월 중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관광 서비스업 비중이 큰 속초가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원주의 경우도 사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도내 공사 현장 여덟 곳을 불시 점검한 결과 다섯 개 업체에서 열두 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영월의 한 공사 현장은 영월군에 신고한 서류와 다르게 하도급을 준 것으로 확인돼 경찰에 입건됐고 소방기술자 또한 배치하지 않아 과태료와 행정처분을 받았습니다. 원주와 횡성에서는 각각 한 개 업체가 업체의 업무 배분 범위를 신고한 것과 다르게 배정해 착공 거짓 신고로 과태료 등을 부과받았습니다. 한편 소방본부의 공사장 불시 점검은 팔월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사유재산권 침해 논란을 빚은 군소음법 시행령이 수정돼 개발 제한이 대폭 완화됐습니다. 국방부는 최근 일종 구역의 방음시설 설치를 조건으로 신축을 허가하고 이, 삼 종 구역에 대해서는 조건 없이 건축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또 용도 지역 제한을 모두 삭제하고 타당성 검토 주기도 단축해서 현재 수정안에 대한 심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음 보상 기준이 팔십 웨클로 민간 항공기보다 높고 주민 지원 사업 등이 빠져 있어 해당 지자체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휴관 중이었던 원주지역 경로당 사백사십구 곳이 오는 이십 일부터 무더위 쉼터로 개방됩니다. 원주시는 최근 기온이 높아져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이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관내 경로당을 무더위 쉼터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이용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이용 인원은 열다섯 명으로 제한되며 무더위 쉼터로만 한정해 운영됩니다. 코로나십구 심각 단계가 지속됨에 따라 올해 학교 차원의 수학여행과 수련활동 등 모든 현장 체험학습이 취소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학생들의 이동과 밀집을 최소화하기 위해 올해 학교에서 예정된 모든 현장 체험학습 운영을 취소하라고 학교에 안내했습니다. 이미 교부된 예산은 교육청이 반납받아 내년에 체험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최명서 영월군수가 민선 칠 기 반환점을 맞아서 영월군을 강원 남부의 거점 도시로 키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군수는 오늘 민선 칠 기 이 년의 성과와 과제를 기자단에 설명하면서 남은 이 년은 청년 정주 여건 개선과 의료원 신축 이전, 읍 전체의 관광 정원화를 통해 영월군을 강원 남부의 중심 도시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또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 지정으로 드론 택시 시대를 선도하고 제천 영월 간 고속도로 구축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횡성 지역 대표 축제들이 이달 중 개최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횡성군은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코로나십구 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당초 구월 십이일과 십삼일로 예정된 횡성호수길 축제를 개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안흥찐빵축제와 횡성한우축제, 청일더덕축제 등은 전문가 의견을 수렴해 이달 중 개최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강원도의회와 도교육청의 갈등으로 제동이 걸렸던 고교 일 학년 무상교육 조기 실시가 가능해졌습니다. 강원도의회 교육위원회는 입법 절차 미흡 등을 이유로 계류시켰던 강원도 학교 수업료 및 입학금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원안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본회의를 통과하면 내년부터 정부 지원으로 시행하려던 고교 일 학년 무상교육이 육 개월가량 앞당겨집니다. 이럴 경우 강원도 고교 일 학년 만 이천칠백육십오 명이 백삼억 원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